네, 반갑습니다. 우리 신우성 제대장병 <laughs> 언제 제대하셨어요?
작년 5월 23일에 전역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주광혁 제대장병께서는 언제 제대하셨어요?
20년 2월 8일에 전역했습니다.
아, 3년 전이군요. 우리 김성준 선생은 언제?
예, 저는 부사관 출신으로 14년에 제대했습니다.
아, 부사관 출신이세요?
예.
저는 장애인이라 군대 못 갔습니다. 언제나 남들은 다 군 복무로 청년 젊은 시절을 보내는데 좀 미안하기도 했고 또 부럽기도 했는데, 제가 요새 우리 젊은이 청년들이 그 젊은 시절에 정말 소중한 시간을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보내는 것에 대해서 정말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젊은 20대의 1년 6개월 또는 뭐 당시로서는 3년, 이 시간은 정말로 긴 시간이기도 하고 소중한 시간이기도 하죠. 저는 당시에 소위 고시 공부를 하다가 이제 결국은 군 복무 때문에 연기가 제한이 있잖아요. 군 입대 연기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결국 고시 시험 공부를 하다가 군대로 입대하면서 결국 인생 진로를 바꾸는 저희 또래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저는 장애인이라서 군대를 안 갔기 때문에 계속 공부해서 사법시험 합격도 하고 법조인 내 길을 가게 됐는데, 정말로 많은 친구들이 군 입대 문제 때문에 시험을 포기하고 또 갔다 오면 다 끊어져 버리잖아요. 끊어지니까 결국은 원래 목표했던 인생 진로와 다른 길을 가더라고요. 참 미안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것인데, 사실 그에 대한 보상이 어느 정도 돼야 보상이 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실제로 보상도 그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남시 경기도 행정을 맡으면서 군 복무하는 성남시민 또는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군 장병 상해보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도입해서 우리 그 전용기 의원이 말씀하신 그 문제, 군대 갈 때는 뭐 나라의 자식, 다치면 네 자식, 근데 그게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래서 많은 호평을 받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논란되는 것들을 보니까 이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매우 큰 문제, 본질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또 국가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르고 있는데 왜 사병들은 휴일까지 휴가 기간에 넣어가지고 손해를 보게 하냐. 네, 이런 지적들이 있었는데 참 공감 가는 거였습니다. 총량으로 보면 아이고, 그럼 그 휴가 기간 가지고 뭐 그러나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정말 젊은 청춘 시절을 국가를 위해서 의무적으로 희생하는 우리 청년들에게는 한 하루 이틀뿐만이 아니라 단 한 시간도 정말로 소중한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에서 우리 이미 입대하거나 또 입대해 있는 우리 군 장병들이, 병사들이 억울한 생각 들지 않도록 공평하게 좀 처우받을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우리 입법안을 이미 제출한 분도 계시긴 하던데, 병사 휴가 보장법? 뭐 이런 이름으로 제도 개선을 통해서 인생의 단 한 시간이라도 또는 하루 이틀이라도 손해봤다, 억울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제도 개선을 해보려고 오늘 이 간담회를 마련했습니다. 의견들 많이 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의제로 제시한 것 말고도 저희가 좀 채택해서 개선할 부분들이 있으면 제시해 주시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제도 개선을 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바쁜 시간에 얼마나 많이 시간 아깝겠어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